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미채무침 초간단이니까 지켜봐 주세요. 밥도둑입니다. 진미채 이백 그램입니다. 무침 재료 소개할게요. 맛술하고 올리고당, 참기름하고 통깨, 고추장, 진간장, 매실액, 마늘 있으면 되겠습니다. 진미채 이백 그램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잘라주세요. 시작합니다. 진간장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마늘 한 스푼입니다. 맛술 두 스푼 넣어줄게요. 매실 두 스푼입니다. 올리고당 두 스푼입니다. 큰 두 스푼입니다. 고추장 세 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입니다. 통깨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물조물 무치면 됩니다. 간단하죠? 무쳐주세요. 음, 맛있겠어요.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잘 주물러줍니다. 단맛은 취향껏 해주세요. 중간에 먹어보시고 조금 덜 달다 하면 올리고당 조금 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맛있는 진미채무침 밥도둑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입맛 없을 때 하얀 쌀밥에다가 이거 만들어서 척 걸쳐서 드시면 입맛이 싹 돌아올 겁니다. 자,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